폭스바겐의 전기 미니밴 ID.버즈가 오는 3월 9일 정식 공개됩니다. 폭스바겐의 상용차 부문인 폭스바겐 상용차는 공식 시사회를 통해 ID.버즈의 주요 특징과 기술 사양을 일부 공개했습니다. ID.버즈는 폭스바겐 MEB 전기차 플랫폼을 기반으로 설계됐습니다. 5인승 ID.버즈와 3인승 ID.버즈 카고 버전으로 나뉩니다. ID.버즈 카고는 앞좌석에 3인이 탑승하고 뒷좌석 공간에는 짐을 실을 수 있는 화물차 버전입니다. 구동 체계는 후륜 기반의 4륜 구동 옵션이 가능합니다. 최대 전력은 150kW에 배터리 용량은 총 82kWh로 알려졌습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145km로 제한합니다. 최대 주행거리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필요할 때 ID.버즈의 배터리 전력을 이용해 다른 차량을 충전하거나 전열기기를 사용하는 등 양방향 충전 기능도 제공합니다. 테슬라 전기차와 유사한 무선 업데이트 기능도 포함됐습니다. ID.버즈는 올해 상반기 본격적인 양산을 시작해 올 가을 유럽 시장에 먼저 출시할 예정입니다. 미국 등 해외 시장은 그 이후로 예정됐습니다.